아이고, 써니 저 새끼 봐라 저거. 써니. 아이고. 오투 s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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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이요. 이백이. 이백이요. 아이고 써니야 세상에. 밖에 지금 비 와가지고 비 쫄딱 맞았다. 아유, 지금 다 젖었다, 다 젖어. 아이고, 옷 다 젖고. 에이, 나도 나도 어떻게 됐냐? 에이. 에이, 새끼. 아이고, 남편 비 맞았다고 써니가, 에? 핥아주고. 아유 참. 써니 어디 이백이, 이백이 가만히 앉아. 이백이 앉아. 이백이 다운. 이백이 배가 많이 안 나왔어. 이백, 이백이 빵야. 이백이 빵야. 젖꼭지는 많이 나왔는데, 어? 젖꼭지는 이제 새끼 나올 것 같은데, 어, 배가 많이 안 나왔어. 전에 써니는 그냥 농구공처럼 빵빵 했는데, 어, 이백이는 그냥 탁구공이야. 어? 이백이 탁구공, 써니는 농구공이었어. 아이고 진짜 저 써니 저거 보소. 지 남편 비 맞았다고 다 핥아주고 저, 아이고 저 진짜 써니 이건 물건이야 물건. 응? 써니 몸매 봐. 아주 그냥 쫙, 어? 쫙 빠져갖고. 아이고 옷도 복 받은 줄 알아 임마. 이, 이런 여자가 어딨냐 세상에. 응? 아이, 비 맞았다고 지금 핥아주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눈꼴 사나 못 보겠다. 예? 눈꼴 사나워 써냐. 예? 얘 둘이는 아주 금슬이 금슬이 아주 말도 못해. 예, 이제 요새 이제 이백이가 이백이가 아주 조용해졌어. 어, 혼자서 배가 많이 안 불렀어. 이백이 몇 마리 들었어 이백이 지금. 응? 아, 여기 동두천에 지금 니들이 새끼야. 그때 차 양주에서 어, 수색할 때 차 유리 깨먹어가지고 차 유리 삼십만 원, 썬팅 이십오만 원, 오십오만 원 날라갔어 임마. 지금 썬팅하러 왔잖아. 아유, 썬팅하러 왔다가 저쪽 산에까지 이거 어디야 산 어디까지 갔다 왔지 우리가? 가서 비 쫄딱 맞고 왔네. 산에까지 갔다 와서. 아유, 아, 앉아있어 이백이. 아유, 이백이 배가 젖꼭지만 나오고, 어? 배가 일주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이제 출산일이.
아유, 우리 써니 봐라, 써니 봐라. 오투 핥아주니라고. 아이고 참 복받. 아이고, 야, 오투 네가 임신했어? 오투 배가 가만 있어봐. 아, 네 마리 들은 것 같은데 배에 지금 오투, 오투 다운, 오투 다운, 오투 다운, 다운. 아이고, 배가 오투 배가 지금 네 마리 들은 것 같아. 봐봐요. 벌떡벌떡 하잖아 지금. 어? 심장이 뛴다 지금. 네 마리 들었어. 네 마리. 어? 아이고 새끼야, 지금 오투야, 네 배에 네 마리 들었어 지금. 저게 지금 강아지야 소고기야 저게 지금. 소가 한 마리 들은 거야 그러면? 이 써니 이리 와, 써니 이리 와, 써니 이리 와. 아유, 여기 에, 개업을 최근에 해서 여기 어, 한번 재밌는 글귀가 있네. 동탄 이효리 돈 세다 잠드소서. 아이고, 동탄 이효리님이 돈 세다 잠드소서. 에, 새로 개업한 집이라 에, 지금 사분들이 많이 왔네. 아이, 사장님이 아주 기술이 좋으셔가지고 어, 멋쟁이야. 아. 어때야? 아, 우리 다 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 우리 기다리는 동안 뭐, 뭐 하고 놀까? 오투? 오투 sit. 자, 오투 우리 이제 여기 자 기다려. 오투 오투 뭐 하고 놀까? 오투 앞으로 스테이. 아유, 말 안 들어 요새 이 새끼 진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왜 이렇게 말 안 들어? Sit. 아이고, 써니 너도 새끼야. 지금 눈꼴 사나 죽겠어 아주 이 새끼. 아이고, 지금 몸에 묻은 지금 비 다 혀로 닦아줘. 어? 아유 세상에. 새끼야 복 받은 줄 알아 임마 이 새끼야. 알았어? 아이고, 우리 이백이까지 이제. 응? 야, 이리 와, 이리 와. 자, 우리 오투 이리 와. 노는 동안에 뭐라도 해야지 임마. 놀면 뭐하냐. 앞으로 와. 오투 sit. 이백이. 이백이요. 오투 손. 어우, 손 줬어. 아이고, 손, 손이 크기가 와 땀에 크네 손이. 응? 오투 여기 오투 날카롭다. 여기 봐. 니, 니 이걸로 임마 짱짱이 얼굴 긁어가지고 다 찢어져 버리고. 어? 요, 요, 요게 완전 나는 칼이야 칼. 예, 칼을 숨기고 다. Sit. 오투 sit. 오, 오른손. 오투 오른손. 오투 오른손. 어휴, 말귀는 잘 알아먹어 이 새끼. 요거 봐. 요걸로 딱 짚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누른다니까 이 녀석은. 이게 지금 다른 개들이 없는 어, 이 녀석만 특징이 딱 한 가지가 이렇게 딱 아주 날카로워가지고 이걸로 딱 쳐버리니까 요거 피, 어, 손에도 그냥 확, 어, 야, 오투야. 오투, 자, 아이고, 시멘트 바닥에 엎드리면 안 될 것 같아. 그래, 그냥 하지 말자. 어, 그래서 놀다가, 야, 이리 와. 꼬맹이들 이리 와. 이리 와. Sit. Sit. 이백이요. 이백이요. Sit. 이백이 sit. 써니 sit. 써니 sit. 써니 sit. 자, 자, 여기서 자기 이름 부르면 이쪽으로 온다. 알았지? 자, 동탄 이오리 돈세다 잠드소서 앞에 있는 써니야. 옳지. 자기 이름 부르면 와라. 자, 이백이야. 옳지. 아이고, 삼모. 자, 오투야. 자, 셋. 옳지. 자, 잘했어. 자, 우리 이렇게 놀다 가자. 이제 아직, 아직 멀었다. 다 하려면.